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 중 가장 큰 정수를 구해봅시다. 어, 십이를 곱하면 되겠죠? 십이를 곱해보겠습니다. 십이 곱해주면 사니까 약분하면 여기다 팔을 곱해주면 되겠죠. 여기다가 십이면은 삼, 사인데 여기가 팔인데 마이너스 팔을 곱해주면 되겠죠. 여기다 마이너스 팔 곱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엑스 부등호 십이 곱하니까 이제는 삼만 곱하면 되겠죠. 구 엑스 십오, 십이 곱하니까 여기다 육, 육 엑스 마이너스 육, 여기다가는 십이, 사 플러스 팔 엑스. 자, 요거 정리해 줄게요. x 이쪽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일, 요거 정리해 줄게요. 삼 엑스 부등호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. 자, 그래서 x는 어디서부터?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자, 마이너스 십일. X의 값 중 가장 큰 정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음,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십일서부터 삼까지, 마이너스 삼까지니까 어, 여기가 가장 큰 정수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어요.